저는 고2 최예종입니다. IP 공동체에서 공부를 시작한 지 3개월 되었습니다. 3개월 동안 외운 단어는 총 2,500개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외운 단어 중 100개를 시범 보이겠습니다. Abandon 버리다 포기하다, abnormal 비정상적인 불규칙한, abode 주소 거주, abound 무엇이 많이 있다 풍부하다, absent 불참 규제 결석, abstract 추상적인 감정적인 추상 요약, absurd 불합리 어리석은 우스꽝스러운, abundance 풍부 많은 부유, abundant 풍부한 풍족한, 아카데미 학술원 예술원 전문학교, access 접근 면접 접근하다, accurate 정확한 정밀한, accustom 익숙하게 하다 습관되게 하다, accustomed 익숙해진, achieve 이루다 성취하다, acquaint 알리다 숙지시키다, acquire 얻다 획득하다, adequate 충분한 적당한, 그거 adhere 달라붙다 충실하다, adjective 형용사, adjourn 무엇을 폐하다 연기하다 선회하다, admission 승인 입장 입학, advertise 광고하다 선전하다, affirm 단언하다, afflict 괴롭히다, agitate 선동하다 부추기다 흔들다, agreeable 유쾌한 즐거운 기분 좋은, algebra 대수 대수학, allege 단언하다 진술하다 주장하다, 그거 almighty 전능한 만능의, 알루미늄 그거 아마추어 비전문가, amaze 깜짝 무엇을 깜짝 놀라게 하다, 깜짝 놀라게 하다, 자지러지게 하다, ambition 야망 야심, amend 고치다 수정하다, analogy 유사 비슷함, analyze 분석하다 분해하다, anatomy 해부, ancestor 조상 선조, 앵커 다 뉴스 진행자 닻으로 고정시키다, anniversary 기념일 매년에, 그거 antenna 안테나, anthem 찬송가 성가, anticipate 예상하다 기대하다, antonym 반의어 반대말, anxiety 걱정 근심, anxious 걱정되는 열망하는, anywhere 어디든지 어느 곳이나, apology 사과 사죄, apparent 명백한 또렷한, appetite 식욕 욕구, applaud 박수 갈채하다 칭찬하다, appreciate 감사하다 평가하다 감상하다, appropriate 적당한 알맞은, approve 칭찬하다 아니 approve 찬성하다 승인하다, architect 건축가 건축기사 설계사, arctic 북극의 추운, arouse 깨우다 자극하다, artificial 인공의 인조의, ascend 올라가다 기어오르다, ashamed 부끄러워하는 수줍어하여, ashore 해변의 물가에, aspire 열망하다 포부를 갖다, 그거 assemble 모으다 조립하다, assembly 집회, assert 단언하다 주장하다, assign 할당하다 임명하다, astonish 놀라게 하다, athletic 운동선수의, atmosphere 대기권 대기 분위기, Attendant 안내원 따라다니는, attire 차려입히다 복장, attraction 끌어당기는 인력 매력, attractive 매력적인, Attribute 무엇의 탓으로 돌리다 속성, 그거 audience 청중 관객, auditorium 청중 강당, automatic 자동의 자동적인, available 이용할 수 있는, awkward 어색한 서투른, babysitter 애를 봐주는 사람,
Bachelor,
Bachelor 독신남자 학사, backbone 등뼈 척추, background 배경 무엇의 배경을 이루다, 그거 backward 뒤로 뒤쪽에 뒤로 진보가 늦은 후방, 뒤쪽에 진보가 늦은 후방, backwards 뒤로 퇴보하여, bacteria 박테리아 세균, baggage 싸움 배낭, bandage 붕대 붕대를 감다, banish 추방하다 유형에 처하다, bargain 싼 물건 거래 흥정하다, barren 볼모의 메마른, 그거 네 그거 뭐였지?
backward, 지하실, basement.
Basement 지하실 지하층, basin 물동이 웅덩이 분지, beam 대들보 저울대 강선, beaver 동물 비버, 그거 beforehand 미리 사전에, behave 행동하다 행동 행위, behavior 행위 태도 행실, belief 믿음 신앙 신념.